나 찍었죠?
예, 예.
지워주세요.
시켰나? 아, 혹시 나왔어도 한 요만큼 걸렸을 거예요.
그만해도 불편해서요.
알았어요. 확인해보고 혹시 나왔으면 지울게요.
지금요.
지금? 아, 저기 북나본데?
보통 남자를 만나 보통 사랑을 하고 보통 같은 집에서 보통 같은 아이와 보통만큼만 아프고 보통만큼만 기쁘고 행복할 때도 불행할 때도 보통처럼 만나 살고 싶었는데 어쩌다가 하필 특별히 나쁜 나쁜 너를 만나서 남들처럼 보통만큼도 사랑받지도 못하고 곁에 있을 때도 혼자 같아서 눈물 마르는 날 없게 하더니 떠난 뒤에도 왜 이렇게 괴롭혀 보통만도 못한 사람. 어려운 거라고 보통
진짜 내일 가요?
네.
사랑하는 게 보통 여자들처럼 사랑받고 사는 게 내리주고 또 더 줘도 그만큼 더 멀어지는 특별한 만큼 특별한 값하는 너 같은 사람 원한 적 없었는데 어쩌다가 하필 특별히 나쁜 나쁜 너를 만나서 남들처럼 보통만큼도 사랑받지도 못하고 곁에 있을 때도 혼자 같아서 눈물 마르는 날 없게 하더니
그럼, 그럼 나랑 잘래요?
떠난 뒤에도 왜 이렇게 괴롭혀. 보통만도 못한 사랑. 이렇게 아픈 게 보통일 거라고, 남들도 나처럼 똑같이 아플 거라고, 나만 특별할 리 없다고 믿어보려 해도 이렇게 아픈 게 어떻게 보통일 수 있어.
나랑 연애할래요?
아니요.
그럼 시간 지나면, 그래서 모든 게 먼 일처럼 느껴지면 그땐 사귈래요?
아니요.
다 잊혀지면 사귀자는데 그것도 안 돼요?
네. 내 타입 아니에요. 우유부단하고 무책임한 남자.
애처럼 허옇기만 한 여자도 내 타입 아니다 뭐.
여자 관계 복잡해 보이는 남자도 별로고.
고집 센 여자 별로 매력 없어요.
직업도 불안정하잖아. 그게 제일 걸려.
S라인도 아니면서. 정말 나 차는 거예요?
왜요?
정말 연애한 것 같아서요.
연애 했어요, 우리. 방금 나한테 채인 거고.
먼저 가요.
한재광. 잘 가.
잘 살아, 김윤혜.
보통이면 정말 충분하다고, 보통만 해달라고, 남들처럼 보통만큼만 사랑해주면 된다고. 그게 뭐가 그리 어려운 건지 맨날 내 가슴 다 찢어놓더니 떠난 뒤에도 왜 이렇게 괴롭혀. 보통만도 못한 사람.